건설업체 자본금 요건 미달 영업정지 행정심판 심층 분석. 건설업 자본금 요건 미달의 의미와 영향. 건설업 자본금 요건 미달이란 건설산업기본법 제십 조 및 시행령 별표 이에서 정한 업종별 자본금 등록 기준에 미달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일반 건설업의 경우 토목건설업 삼십억 원, 건축공사업 오억 원, 전문건설업의 경우 업종에 따라 팔천만 원, 사억 원의 기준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건설업체는 등록 기준을 상시 충족해야 할 의무가 있으며 자본금 미달이 확인되면 영업정지 처분을 받게 됩니다. 실제로 건설업 영업정지 처분 사례의 약 구십 퍼센트가 자본금 미달에 의한 것으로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위반 유형입니다. 자본금 심사 기준과 실태조사. 실질자본금 심사 기준. 건설업 자본금 심사는 단순한 재무제표상 자본총계가 아닌 실질자본금을 기준으로 합니다. 국토교통부의 건설업관리규정, 건설업체 기업진단 지침에 따라 다음 자산들을 자본총계에서 차감하여 산정합니다. 현금, 일시적으로 조달된 예금, 사용이 제한된 예금, 무기명시, 금융상품 또는 실재하지 않거나 출처가 불분명한 유가증권, 가지급금, 대여금, 미수금, 미수수익, 선급금, 선급비용, 선납세금, 부도어음, 장기성매출 채권, 재고자산, 비상장, 주식, 임대 또는 운유 중인 자산, 무형자산, 사실과 다른 보증금, 그 밖에 부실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는 자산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실태조사 절차. 실태조사는 다음과 같은 삼 단계 절차로 진행됩니다. 서류심사 단계에서는 전년도 말 재무제표 기준 자본총계와 부실 겸업자산을 검토합니다. 부실 겸업자산 의심 및 기준자본금에 미달하는 경우에는 상세조사로 진행되어 소명자료 제출을 요구하고 적정성을 검토합니다. 부실 겸업자산이 소명되지 않은 경우 자본금 미달업체로 판단됩니다. 영업정지 처분의 법적 근거와 기준. 처분 근거. 건설산업기본법 제팔십삼 조 제일 호는 제십 조에 따른 건설업의 등록 기준에 미달한 사실이 있는 때를 영업정지 또는 등록말소 사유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시행령 제팔십 조 별표 육에서는 등록기준 미달 시 영업정지 여섯 개월을 기본 처분기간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처분 기준과 감경 사유. 시행령 제팔십 조 제이 항에 따라 위반행위의 동기 내용 횟수, 위반행위와 관련된 공사의 특성 및 입찰 방식 등을 고려하여 영업정지 기간을 이분의 일 범위에서 가중 또는 감경할 수 있습니다. 실무상 자본금 미달 액수가 적고 직전 삼 년간 처벌 전력이 없는 등의 조건이 충족되면 감경이 고려됩니다. 사전 보완이 완료되면 영업정지 기간이 한 개월 감경될 수도 있습니다. 반복 위반 시 등록 말소 위험. 등록 말소 사유. 건설산업기본법 제팔십삼 조 제삼 호 이삼에 따르면 자본금 기준 미달로 영업정지 처분을 받은 후 삼 년 이내에 동일한 등록 기준에 미달한 경우 건설업 등록을 필요적으로 말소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행정청의 재량이 아닌 기속행위로 요건이 충족되면 반드시 등록 말소 처분을 해야 합니다. 헌법적 정당성. 일부 건설업자들이 이 조항이 직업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위헌소원을 제기했으나 헌법재판소는 헌법에 위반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자본금 기준을 단기간 내에 반복적으로 충족하지 못한 경우는 행정제재의 경고기능을 무시한 것으로 비난 가능성이 가중되며 건설업자의 건전성과 성실성을 담보하고 건설산업을 발전시킨다는 공익이 더 중요하다고 판시했습니다.
행정심판을 통한 구제 방안. 행정심판 청구 요건. 건설업 자본금 미달로 인한 영업정지 처분에 대해서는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처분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청구해야 하며 처분이 있었던 날로부터 백팔십 일이 지나면 청구하지 못합니다. 주요 쟁점과 방어 논리. 행정심판에서는 다음과 같은 사항들이 주요 쟁점이 됩니다. 첫째, 실질자본금 계산의 적정성입니다. 회계처리 미숙으로 부채를 제대로 기재하지 않았거나 부실자산으로 분류된 항목에 대한 정당성을 소명할 수 있습니다. 다만 판례는 재무제표 심사에서 부적격 판정을 받으면 기업진단평가서 검토로 나아갈 필요가 없다고 판단하고 있어 한계가 있습니다. 둘째, 처분의 재량권 일탈 남용 여부입니다. 위반 정도, 동기, 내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처분이 과중한지를 다툴 수 있습니다. 셋째, 절차적 하자의 주장입니다. 사전통지, 청문 절차 등 행정절차법상 요구사항이 제대로 이행되었는지를 검토할 수 있습니다. 집행정지 신청의 전략적 활용. 집행정지의 중요성. 영업정지 처분은 즉시 효력이 발생하므로 해당 기간 동안 새로운 공사 수주가 불가능해집니다. 이는 건설업체에게 회복할 수 없는 경영상의 손해를 가할 수 있으므로 행정심판과 함께 집행정지를 신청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집행정지 인용 사례. 실제로 건설업 자본금 미달 영업정지 처분에 대한 집행정지가 인용된 사례가 다수 있습니다. 집행정지의 요건으로는 집행정지의 이익, 본안 소송의 적법한 계속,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 발생의 우려, 긴급한 필요성, 공공복리에 대한 중대한 영향 우려가 없을 것, 본안 청구가 이유 없음이 명백하지 않을 것 등이 있습니다. 효과적인 대응 전략. 사전 예방 조치. 건설업체는 자본금 요건을 상시 충족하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매년 결산 시점에서 실질 자본금이 등록 기준을 만족하는지 확인하고 부실자산으로 분류될 가능성이 있는 항목들을 사전에 정리해야 합니다. 실태조사 시 대응 방안. 실태조사 통보를 받으면 즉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소명 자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부실 겸업 자산으로 분류된 항목에 대해 적절한 증빙 서류를 제출하여 정당성을 입증해야 합니다. 처분 후 대응 방안. 영업정지 처분을 받은 경우에는 처분 종료일까지 자본금 미달 사항을 반드시 보완해야 합니다. 보완하지 않으면 등록 말소 처분을 받을 수 있고 삼 년 이내에 재위반 시에도 등록 말소가 됩니다. 동시에 행정심판 청구와 집행정지 신청을 통해 처분의 효력을 정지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행정지가 인용되면 본안 심리가 진행되는 동안 영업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실무상 주의사항. 두 개 이상 업종 보유 시 대응. 두 개 이상의 건설업종을 보유한 경우 실태조사 시점과 처분 시점의 차이를 고려한 전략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일부 업종을 폐업하거나 자본금 기준이 낮은 업종을 선택하여 영업정지 처분을 받는 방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회계 처리의 중요성. 단순히 세무사가 작성한 재무제표를 국세청에 신고했다고 해서 그것이 건설업 실질자본금 심사에서 그대로 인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건설업 관리 규정에 따른 부실 겸업 자산 기준을 사전에 검토하여 적절한 회계 처리를 해야 합니다. 결론. 건설업체 자본금 요건 미달로 인한 영업정지 처분은 기업의 생존에 직결되는 중대한 행정처분입니다. 특히 삼 년 이내 재위반 시 등록 말소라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사전 예방과 신속한 대응이 필수적입니다. 행정심판을 통한 구제에서는 실질자본금 계산의 적정성, 처분의 비례성, 절차적 적법성 등을 면밀히 검토해야 하며 특히 집행정지 신청을 통해 즉각적인 피해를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설업체는 평상시 자본금 관리를 철저히 하고 실태조사 통보 시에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체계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또한 영업정지 처분을 받은 경우에는 기한 내 보완 조치와 함께 행정심판을 통한 구제 방안을 병행 추진하여 기업의 생존권을 보호해야 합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